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빌레몬서입니다. 먼저 빌레몬서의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헬라어 성경은 프로스 필레모나, 즉 빌레몬에게라는 뜻이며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기록 시기는 바울이 일 차로 로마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 쓴 편지로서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경에 쓰여진 것으로 추측하며 이 편지를 전달한 사람은 두기고와 오네시모입니다. 빌레몬서의 기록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빌레몬은 신실한 부유한 성도로서 이 가정에서 골로새 교회가 탄생합니다. 빌레몬의 집에는 오네시모라는 노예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노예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재정에 손해를 끼치고 로마로 도망갑니다. 달아난 오네시모가 로마에 도착해서 지내다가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들은 오네시모는 옛 사람에서 그리스도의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은 유익한 사람이었지만 복음을 알기 전 오네시모는 자신의 이름에 합당하게 살지 못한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수사학적 창조성을 발휘하여 이 이름을 가지고 연속적으로 언어 유희를 합니다. 복음을 접한 후에야 그는 그의 이름에 맞는 삶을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루터는 빌레몬서를 향해 기독교 사랑의 정수가 담긴 책이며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이 집약된 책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빌레몬서의 기록 목적에 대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새 사람이 된 오네시모를 골로새에 있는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고자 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주인인 빌레몬에게 돌아가 진정으로 용서를 구하라고 권면하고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는 자신의 심장과도 같은 사람이니 이 사람을 처벌하지 말고 사랑으로 권면하여 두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껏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가족을 형성한 사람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상전과 노예의 관계를 초월하여 새로운 형제와 자매로 재구성함으로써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구현하고자 썼습니다. 바울이 골로새를 방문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골로새 출신인 빌레몬과 어떻게 친밀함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학자들의 여러 의견이 분분하지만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에서 거의 삼 년 동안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아마도 골로새에 사는 빌레몬이 바울이 있는 에베소에 와서 복음을 듣고 회심했을 가능성으로 봅니다. 그럼 골로새는 어떤 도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로마 시대의 골로새는 중간 정도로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골로새는 리쿠스강의 비옥한 계곡에 위치하여 서쪽으로는 에베소와 에게해, 동쪽으로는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연결되는 요충지로서 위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나 디모데가 세운 곳이 아니라 골로새 출신인 에바브라가 설립했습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는 대부분 이방인들로 구성되었으며 다문화 교회였습니다. 기원 후 육십일 년에 발생한 큰 지진으로 인해 라오디게아, 히에라폴리스, 골로새 지역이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골로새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발굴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빌레몬서는 한 장으로 된 바울의 짧은 서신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내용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 안에서 주인과 노예가 서로 화해함이 빌레몬서의 핵심 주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빌레몬서의 핵심어는 복음과 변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만이 사람을, 더 나아가 사회를 무익에서 유익으로 변화시킬 수 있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깊이 새겨져 있어 복음이 갖는 능력의 무한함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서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빌레몬서는 바울이 교회 공동체가 아닌 개인에게 보낸 편지라는 점에서 매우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인과 종의 갈등을 해소하고 화해시키려는 바울의 목회적 노력이 돋보이는 서신입니다. 빌레몬서에는 메시아의 화해를 위한 죽음에 대한 명시적 언급이 한 번도 나오지 않으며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죄수라고 밝힙니다. 다른 어떤 서신의 서두에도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이 서신의 공동 발신자 디모데 역시 이 서신에서는 뚜렷한 역할이 없지만 본 서신에서 아주 중요한 가족적인 용어인 형제를 소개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빌레몬서와 골로새서는 서로 긴밀한 연속성을 가지고 있어 두 서신에 동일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골로새 교회가 시작된 곳은 빌레몬의 집이고 골로새 교회를 세운 사람은 에바브라이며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입니다. 빌레몬의 아내와 아들로 추측되는 압비아와 아키포, 오네시모와 함께 이 편지를 가지고 가는 두기고, 그 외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 등이 두 서신 모두에 등장합니다. 등장인물은 매우 흥미로운 방식으로 서로 연결되는데 그중 한 명은 사도이고 또 한 명은 노예의 주인이고 나머지 한 사람은 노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들과 화해시킬 뿐만 아니라 이들 서로 간에도 화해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항상 수직적인 화해와 수평적인 화해, 이 둘을 가져옵니다. 이것이 바로 신학적인 동시에 수사학적인 보물이기도 한 빌레몬서가 보여주는 역동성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이그나티우스에 의하면 복음을 듣고 변화된 오네시모가 나중에 감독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복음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이고 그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간곡히 주인에게 부탁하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 지금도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로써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확실히 깨닫게 하며 본 서신은 막을 내립니다.